안녕하세요. 다육이FolkArt입니다. 오늘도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가 폴분에다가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폴분, 예, 두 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장미 그림을 그렸었죠. 어, 여기도 한번 그림을 그려보려고 그러는데요. 여기에는 지금 그냥 줄기라고 생각하세요. 폴분은 이게 화려하지가 않고 모양이 단순하기 때문에 동글동글하게 그려주는 게 훨씬 더 이쁩니다. 한쪽에만 그리고 뒤쪽에만 그리고 그러면은, 어, 폴분 자체가 단순해서 그 그림이 돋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폴분에는 일단 둥그렇게 그려준다는 거. 그래야 훨씬 더 폴분의 분위기도 살고 포크아트 그림도 삽니다. 그러면 장미만 그리느냐? 아니죠. 장미 말고도 우리가 둥글둥글한 그림 뭐 있습니까? 양귀비꽃도 그릴 수가 있죠. 자, 오, 지금은 제가 양귀비꽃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둥글둥글한 게 또 뭐 있을까요? 해바라기도 그릴 수 있습니다. 그 꽃잎 자체가 둥글둥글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어, 둥글둥글한 잎만 그려야지 되냐? 그것도 아닙니다. 길다란, 어, 꽃 같은 거, 카라꽃이나 아이리스 그릴 때는 꽃 봉오리만 그립니다. 꽃 봉오리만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단순화시키면은 둥글둥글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포크아트는 어, 내 맘대로 꽃 그리는 순서만 알면 내 맘대로 디자인해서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꼬부라진 거. 안 나오면은 색감이 잘 안 먹어서 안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위에다가 덧칠을 하면은 예, 색, 꽃잎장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안 나온다 그래서 어머 망쳤나봐 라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잘못 그렸으면 꽃 모양을 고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다 마른 상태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안 마른 상태에서. 그래서 제가 항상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꽃잎을 그릴 때 내가 편한 자세로 그려야지 안 망칠 수 있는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안 보일 수 있는데요. 안 보여도 제가 최대한도로 그리기 편한 자세에서 그리고 있습니다. 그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도 이렇게 잎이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어, 겹쳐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꽃 모양을 여러분들이 잎장을 하도 그리다 보면, 반복해서 그리다 보면 요령이 생깁니다. 아, 어떻게 어떻게 그려야지. 그런 요령이 생깁니다. 그리고 색감도 아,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그런 요령도 생깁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화이트하고 지금 옐로우색을 섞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주황색에다가.
자, 그러니까 어떤가요? 변화가 느껴지시죠? 네, 화려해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장미꽃보다는 아무래도 덜 화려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폴분 자체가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사용해도 돋보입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포크아트는 어느 재질에다가 그려도 그림으로 인해서 돋보이게 보입니다. 그게 참 포크아트의 매력입니다. 우리가 안 예쁠 것이다 생각한 소재에다가 포크아트 그림을 그려놔 주면은 정말 돋보입니다. 그리고 그 소재에 딱딱 맞춰서 포크아트 그림이 돋보이기 때문에 촌스럽거나 아, 좀 그림이 아니다 하는 게 거진 없습니다. 그림을 망치지 않는 이상. 어디에나 잘 어울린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그리는 디자인을 제가 꽃 모양을 지금 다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장 그리는 것도 있고 세 장 그리는 것도 있고 봉오리만 그리는 것도 있고 지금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려줘야 생동감이 있어 보입니다. 이거는 단순한 플라스틱 폴분이기 때문에 어떤 고급스러운, 어, 소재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포크아트를, 어, 화려하게 그려주는 게 훨씬 더 돋보입니다. 이렇게 단순한 재질에도 포크아트를 그려주면 아주 멋진 공예품이 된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 지금 꽃 모양을 이쪽 방향으로 할 수도 있고 이쪽 방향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생동감 있이 꽃이 보입니다. 한쪽 방향으로만 그리면 생동감이 없어요. 그리는 데는 힘들긴 하지만 이렇게 자리 바꿈들을 해줘야 훨씬 더 이쁘게 우리가 포크아트와 폴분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힘듭니다, 솔직히. 자, 이렇게 했죠. 드디어 이제, 어, 이렇게 하니까 별로 화려하게 안 보입니다. 그쵸? 뭐니 뭐니 해도, 음, 포크 아트에서는, 특히 양귀비에서는 뭐지요? 수술. 그리고 수술 그리기 전에는 어두운 색감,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어두운 색감을 먼저 이렇게 구멍을 메꿔줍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한 부분에 어두운 색감. 그래야지 여기에다가 수술을 우리가, 어, 옐로우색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화려하게 보입니다. 이렇게 구멍이 없어도 그냥 어두운 색을 베이스로 깔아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수술을 점을 찍어주면은 훨씬 더 이쁩니다. 이렇게 베이스로 그냥 깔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수술 표현할 땐 무슨 색감을 많이 쓰죠? 옐로우 색감. 그리고 옐로우 색감도 쓸 수도 있고 화이트색도 겸사겸사 섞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꽃 색감이 훨씬 더 생동감 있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수술 그릴 때 옐로우 색감으로도 하지만 화이트색도 사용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꽃이 확 살아나 보이죠? 참, 양귀비 꽃의 하이라이트는 뭐니 뭐니 해도 수술입니다. 장미의 하이라이트는 꽃 잎장이고 꽃 잎장에다가 그 다음에 뭐가 더 있어야지 되냐? 잎장 있죠? 꽃 잎장 말고 잎 있죠? 잎. 잎을 그려줘야 진짜, 어, 장미가 돋보입니다. 양귀비꽃은요, 수술을 안 그려주고 잎장만 그리잖아요. 그러면 별 볼 일 없습니다. 오히려 잎장을 안 그리고 수술을 그려주는 게 양귀비꽃은 훨씬 더 돋보입니다. 의미 없는 점 같은 거를 봉오리 쪽에 이렇게 몇 개 정도 찍어준다면 좀 더 화려한 양귀비꽃이 됩니다.
이거는 소품을 위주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실생처럼 안 그려도 됩니다. 단순화시켜서 화려하게 그리는 게 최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점 하나만 들어가도 확 달리 지금 보입니다. 점으로만 사용해서 잎을 안 그리고 점으로만 사용해도 양귀비꽃은 화려해집니다. 꽃만 그려도 지금 화려함이 나타나고 있죠. 수술하고 점으로 인해서 잎장을 안 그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화려해집니다. 이게 만약에 어, 유약 발린 화분이거나 토분이었다면 그냥 요런 식으로 점만 표시해서 그냥 놔둬도 멋스럽습니다. 근데 이게 워낙 플라스틱 토분이니까 좀 더 화려하게 그려주는 게 좋기 때문에 잎장을 그리는 게 더 돋보입니다. 근데 유약 발린 거나 토분했다 할 때는 뭐 안 그려줘도 훨씬 깔끔한 맛을 느낄 수가 있지요. 그쵸? 자, 이렇게 반대되는 잎을 그려줍니다. 잎도 아래로도 있을 수가 있고 위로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방향을 나름 바꿔줘야 생동감 있고 화려하게 보입니다.
자, 잎 그려놓으니까요, 훨씬 다르게 화려하게 보이시죠? 잎 그릴 때도 큰 잎이, 크게 그리는 잎이 있고 작게 그리는 잎이 있습니다. 그냥 무작정 막 그리는 것 같아도 그런 거를 속으로 생각하면서 그려주면은 좀 더, 어, 고급스러운 생동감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죠. 포크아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연습에서 다 나오는 겁니다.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면 이렇게 화려하게 나옵니다. 그쵸? 저번에 그렸던 장미하고 너무 다른 그런 이미지의 화려한, 어, 양귀비꽃이 탄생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요. 제가 폴분에다가 그리는 포크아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